안녕하세요. 케이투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삼 회 이십육 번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육 번은 보시는 것처럼 정육각형이 주어져 있고 그 위에 피큐를 잡아서 에이피의 길이하고 에이큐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사각형 에이피디큐의 넓이가 삼 루트 삼입니다. 이럴 때 뭘 구하라고 했냐면 어, 탄젠트 이각 보이시나요? 각 비에이피 이각에 대한 탄젠트 값 읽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이제 시작을 할 텐데요. 제가 이 문제는 두 가지 버전으로 설명을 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수원 버전의 사인 코사인 법칙으로 할 거고, 두 번째는 미적분 버전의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쓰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삼각함수 덧셈 정리하고 사인 코사인 법칙은 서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A하고 D를 이어놨습니다. 그러면 이 정사각형, 아, 이 사각형은 에이디를 기준으로 대칭이어서 넓이가 반으로 나누어지겠습니다. 이 부분의 넓이 제가 일단 써놓고 가겠습니다. 이 부분의 넓이는 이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피, 에이디의 길이는 정삼각형 두 개가 붙어 있으니까 길이가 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또 어떤 정보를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각 육십 도입니다. 그러면 이 넓이 구하기 위해서 여기 제가 잠깐 빗금을 치겠습니다. 이 넓이 구하기 위해서 우리 뭐 하겠습니까? 피디의 길이를 X라고 두겠습니다. 피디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삼각형 넓이 코사인, 사인 활용한 삼각형 넓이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넓이 이분의 삼 루트 삼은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육십 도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사인 육십 도는 몇이죠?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약분해서 루트 삼 엑스가 되고 x는 몇이 나오죠? 이분의 삼 하고 나옵니다. 제가 여기다 체크하겠습니다. 여기 이분의 삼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그럼 제가 에이피의 길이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에이피의 길이는 수원 버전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에이피의 길이 구하러 가는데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계속 몇 도입니까? 여기 육십 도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기 육십 도여서 제가 보조선 하나 긋겠습니다. 보조선 이렇게 그어두면 여기 구십 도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사분의 삼이 되고 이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죠? 제가 일로 뽑아 쓰겠습니다. 이 길이는 사분의 삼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제가 이 길이도 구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어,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건데 사분의 삼 루트 삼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분의 삼입니다. 여기 사지요. 그럼 제가 이 빨갛게 빗금칠한 빨갛게 점선, 점으로 이은 이 길이는 몇이죠? 사에서 사분의 삼 뺍니다. 그러면 사분의 십육에서 사분의 삼 빼니까 사분의 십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피타고라스 쓰겠습니까? 여기에서 피타고라스 쓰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의 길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에이피의 길이 위에다 구하겠습니다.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은 어, 사분의 삼 루트 삼 제곱 더하기 사분의 십삼 제곱입니다. 그래서 십육분의 십삼 제곱 백육십구 더하기 그리고 이십칠을 해줍니다. 그럼 몇이 되죠? 네, 십육분의 백구십육이 되겠습니다. 백구십육. 백구십육은 뭐의 제곱수죠? 십사의 제곱수입니다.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는 이제 어떻게 나타나죠? 사분의 십사, 즉 이분의 칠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 찾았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에이피의 길이는 이분의 칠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두 가지 버전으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 어, 수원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수원 버전은 사각형 에이비씨피에서 쓰겠습니다. 사각형 에이씨피에서 비피 보조선 제가 이었습니다. 보이시죠? 이것을 기준으로 뭘 쓰겠습니까? 코사인 법칙 쓰겠습니다. 이각 백이십 도 특수각이고 이 길이 몇이죠? 이 길이 이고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칠, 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빨갛게 표시한 이 점의 각을 세타라고 쓰고 뭘 쓰겠습니까? 코사인 법칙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버전 일 풀이 한번 가겠습니다. 수원 버전이어서 비피제곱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비피제곱은 밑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 어떻게 나타나죠? 여기 이죠. 그래서 사 곱하기 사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하겠습니다. 이것의 값은 뭐랑 같다고 했습니까? 위에서 또 코사인 법칙을 쓰겠습니다. 사 더하기 사분의 칠, 칠에 사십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칠 곱하기 코사인 세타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좀 할 텐데요, 여러분. 이가 코사인 백이십 도 몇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해서 쓰겠습니다. 이 부분을 왼쪽으로 약분해서 넘기면 따라서 십사 코사인 세타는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산을 한번 할 텐데요. 여기 계산하면 몇이죠? 여기는 더하기 일이고 사는 지워지고 사분의 일 넘어오면 사분의 사십팔이니까 십이가 되고 더하기 일 빼기 일에서 십일 하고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몇이죠? 십이분의 십일, 죄송합니다. 십사분의 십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십사분의 십일 우리 또 그림 그려놓고 할 텐데요. 여기가 십사고 여기가 십일입니다. 그러면 십사 제곱 아까 몇이라고 그랬죠? 백육십구에서 십일 제곱 백이십일을, 백이십일을 뺍니다. 그러면 칠십오죠. 그러면 여기는 오 루트 삼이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계산했습니다. 여러분. 코사인 세타, 아, 여기가 세타이고 탄젠트 세타 읽는 것입니다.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읽죠? 십일분의 오 루트 삼 하고 읽어주겠습니다. 어, 제가 어떻게 설명했죠, 여러분? 수원 버전으로 지금 풀이를 한 것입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수원 버전으로 그냥 풀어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는 미적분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미적분의 덧셈 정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두 번째 버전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하죠, 여러분? 여기 세타고 이각이 육십 도여서 이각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각은 알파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그러면 세타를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여러분? 어, 탄젠트 세타 구하는데요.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육십 도 삼분의 파이 빼기 알파하고 표현되겠습니다. 괜찮죠? 여러분 탄젠트 알파 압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사분의 삼 루트 삼이고 여기 사분의 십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탄젠트 덧셈 공식으로 금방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이죠. 그리고 탄젠트 알파 여기 보이시나요? 십삼분의 삼 루트 삼입니다. 십삼분의 삼 루트 삼 그리고 루트 삼 마이너스 십삼분의 삼 루트 삼 하고 나옵니다. 그럼 분자 분모에 십삼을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삼 더하기 삼, 삼, 구, 삼, 이십칠이 될 거고, 어, 죄송합니다. 삼, 삼, 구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십삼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계산을 한번 해보면 어, 이십이분의 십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무리를 해보면 십일분의 오 루트 삼하고 같은 답이 나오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에서도 십일분의 오 루트 삼 나왔고 오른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적분을 배운 학생들은 사인, 코사인 법칙에서 미적분을 활용하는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자유라고 하긴 그렇고 도구를 하나 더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어떤 범위에 제한되지 마시고 자유롭게 써서 답을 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